이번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목적이 아닌 소개를 해드리는 것에 있으며 투자에 대한 손실은 투자자에게 있으니 각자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주플릭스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으로 쿠키다오에 대한 글을 올렸는데요. 간단하게 쿠키다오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유튜브 영상으로 설명드리고 staking을 하면 받을 수 있는 airdrop 혜택 등 쿠키다오 제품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키다오는 쿠키의 탈중앙화 자율 조직으로 커뮤니티 중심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자체 토큰인 쿠키 토큰은 빗썸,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바이비트 등 일 티어 거래소들의 상장이 이미 되어 있고요. 쿠키닷펀은 on-chain 실시간 분석 플랫폼으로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분석해서 트레이더들이 데이터 기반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저평가된 코인을 찾아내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매일 삼만 명, 월 육십만 명 이상 유저들이 사용 중이고요. 쿠키다오에서는 멀티 에어드랍 파밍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 에어드랍 파밍은 데이터 인프라 파트너인 쿠키쓰리와 협력해서 쿠키쓰리 데이터를 사용하는 신규 프로젝트들이 일부 코인 물량을 코인이 사용되기 전 티지이 이전 단계에서 쿠키 토큰을 staking한 유저들에게 보상으로 지급하는 것입니다. staking만 해두면 쿠키 토큰이나 다른 신규 프로젝트들의 코인을 airdrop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쿠키 토큰 보유자라면 그냥 들고 있는 것보다는 staking을 하면 추가 보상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일정량 이상 staking하면 쿠키다오의 프라이빗 디스코드에 입장 가능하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쿠키 토큰 매수 방법과 staking 방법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영상 더 보기에 관련 사이트 링크 모두 남겨놓겠습니다. 쿠키 토큰은 쿠키다오 설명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덱스 거래소 또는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바이비트, 쿠코인, MEXC나 게이트아이오, 비트겟 등 쿠키 토큰이 상장되어 있는 아무 거래소에서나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는 staking 방법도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는데요. 개인용 지갑으로 쿠키 토큰을 옮긴 뒤 가이드 순서에 따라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staking 포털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지갑을 연결하고요. Stake 버튼을 눌러 staking을 시작합니다. 원하는 양과 기간을 입력하고 승인 누르면 쿠키 토큰이 staking되고 다른 코인이나 토큰을 airdrop 받을 수 있는 멀티 에어드랍 파밍 서비스에 참여하시게 됩니다.
쿠키 관련 홈페이지에 화면을 보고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이미지와 함께 자세한 안내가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주플릭스였습니다.